대부분의 여자들은 관심 없는 남자한테 이런 행동을 합니다. 첫 번째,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이상형. 여자가 관심 없는 남자한테 은근히 많이 하는 행동 중 하나인데 현실 속에 절대 존재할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이상형을 막 늘어놓는 방법입니다. 또 앞에 있는 남자의 이미지와 정반대의 이미지를 이상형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죠. 한마디로 너무 높은 기준을 남자에게 제시해주면서 스스로 포기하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앞에 있는 남자가 딱 봐도 운동이랑은 거리가 멀어 보이는 이미지라면 하루에 스쿼트 몇백 개는 기본으로 하는 남자가 이상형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거나, 딱 봐도 남자가 자존심이 좀 세 보인다면 평소에 자존심 내세우지 않고 잘 져주는 남자를 좋아한다고 말하는 거죠. 이렇게 여자가 너무 터무니없는 이상형을 말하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과 정반대인 남자를 이상형이라고 말을 한다면 그건 확실하게 포기하시는 게 맞습니다. 여자는 남자가 진짜 좋으면 원래 이상형과 맞는 부분이 별로 없더라도 그 남자 앞에서만큼은 평소 이상형과 되게 비슷하다고 가식 부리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절대 맞춰줄 수 없는 기준을 계속 말하면서 남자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행동을 자주 한다면 그건 알아서 포기하라는 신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솔직히 저런 방법으로 남자에게 신호를 주는 여자는 기본적으로 남자를 어느 정도 만나본 여자이기 때문에 남자를 보는 기준 자체가 굉장히 명확할 수밖에 없어요. 괜히 더 다가갔다가 여러분들만 상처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자꾸 따진다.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말에 제대로 된 공감을 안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더라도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론을 제기하는 듯한 말투로 대답을 하거나 전혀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반응을 하는 거죠. 물론 서로의 의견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런 반응 딱 한 번 보였다고 여러분들에게 관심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말끝마다 저런 식으로 따지고 들어서 제대로 된 대화 자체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확실하게 관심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원활한 티키타카가 전혀 되지가 않는 거죠. 이건 남녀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건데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의 말에는 괜히 공감해주기 싫고 그러지 못하겠는 심리가 있어요. 딱 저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여자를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하는 말에 계속 따지고 들면서 마치 그 자리를 토론의 장으로 만들려는 듯한 모습이 자주 보인다면 그런 여자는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는 건 당연한 거고 절대 상대해주지 마세요. 왜냐면 저런 유형의 여자들은 자신의 감정을 대놓고 티내면서 상대방이 당황하는 걸 즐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런 태도에 일일이 반응해주게 되면 여러분들만 호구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관찰을 하지 않는다. 이것만 제대로 인지하실 줄 알아도 여자의 마음을 아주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여자가 여러분들에 대해서 관찰을 하고 호기심을 갖는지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여자는 남자한테 관심이 있으면 진짜 별것도 아닌 것에 엄청난 호기심을 갖고 열심히 관찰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한마디로 여러분들에 대해서 거의 공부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평소에 자주 차고 다니던 시계가 다른 시계로 바뀌게 되면 진짜 바로 캐치해서 티를 냅니다. 어? 시계 바꿨어? 뭐 이런 식으로 바로 물어봐요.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머리를 자르거나 쓰던 향수를 바꿔도 바로 파악하는 모습을 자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에 대해서 사소한 변화에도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평소에 관찰하는 모습이 자주 보인다면 그건 확실하게 관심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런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으면서 여러분들의 외모나 물건에 일절 시선 한번 주지 않는다면 그건 하나도 관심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결국 관찰하고 싶은 게 없는 남자에게는 호기심도 생기지 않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질문도 안 하게 되기 때문에 그녀의 시선이 어디에 가 있는지만 봐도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이 어떤지는 쉽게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